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히포 프로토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액 의존자의 종목 10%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바닥 확인이 끝난 코인이다라는 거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먼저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맛보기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문자 바다 사이트고 조작 불가능하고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자 내용은 확대를 해서 보시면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거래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코박 토큰이 언제 나간 거냐? 자, 옆을 잘 보시면은 8월 26일 8시 30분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관련된 차트를 좀 보시면은 이 코박 토큰 같은 경우는 8시 30분에 이 구간에서 제가 여기서 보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줬죠. 자, 제가 이제 매도가로 900원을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900원입니다. 자, 900원 목표가까지 이미 달성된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수익은 여러분들 요렇게 하루에 하나씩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일 8시 30분입니다. 자, 8시 30분에 하루에 딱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시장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맛보기 종목 하나씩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플러스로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라도 단돈 10만원씩이라도 해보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여기에 꼭 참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208-1375번으로 코인 마시라고 보내주시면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께도 이 문자 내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최소 여러분들 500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이 코인에 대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코인이 왜 이렇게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모멘텀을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은 2021년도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자, 이런 불장 당시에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폭등 자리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세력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가 넘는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자, 일반적인 거래 금액보다 1000배 수준의 미친 물량이 들어온 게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5000% 이상 갈 거로 기대되는 이 코인. 자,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바닥 구간에 있죠. 자, 이 코인 조만간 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매우 바닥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5000% 이상은 최소한으로 보더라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대응이 늦어질수록 자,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만 자, 이 수익률을 온전하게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도 상승하는 가운데 자, 이렇게 매수세가 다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매수해야 된다. 자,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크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정보로 한 종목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자, 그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동안 코인으로 자, 손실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인생 역전 코인 이거 하나로 빠르게 여러분들의 계좌 복구하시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드 획기적으로 늘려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세력 물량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 물량의 주체는 누구죠? 자, 바로 재단이에요. 재단. 재단만큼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곳 없습니다. 자, 재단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신있게 코인이 5000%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lockup 해제 일정. 자, 일정과 물량. 자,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데 자, 여기 나오는 이 일정이 자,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홀딩을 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작전 코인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아르고 그리고 자, 솔레이어 코인, 자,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죠. 자, 이 코인들의 차트를 보시면은 자, 이거는 아르고 차트죠. 자, 제가 이렇게 수익률 표시를 좀 해놨는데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자, 미친 듯이 폭풍 상승을 시작을 했고 자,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자, 이게 포인트예요. Lockup 일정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자, 무조건 여러분들 쉬지 않고 눌림목도 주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다가 매도할 때는 어떻게 한다? 한 방에 내리 꽂아버리죠. 자, 인정사정 없습니다. 자, 이런 게 lockup 일정이 진행되는 작전 코인의 패턴입니다. 자, 이번에는 솔레이어를 좀 보는데 자, 솔레이어 코인 보시면 상장하자마자 계속해서 상승을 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친듯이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한 방에 인정사정 없이 내리 꽂아버렸습니다. 자, 여기서도 똑같이 lockup 일정이 진행되는 작전 코인의 패턴이 그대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세력이 가담하는 코인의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나오는 이 일정 그리고 lockup 해제 물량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런 만큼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이제 매수매도 타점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왜 그럴까요? 자, 앞서 제가 솔레이어 그리고 아르고 차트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 마지막에는 폭포수처럼 내리 꽂아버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싶어도 자, 심리가 무너져서 대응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두 번째 이 재단의 목표가를 미리 알고 대응을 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재단의 문서를 직접 해서 이렇게 받아두고 있습니다. 자, 이 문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 이런 재단의 목표가, 자, lockup 해제 일정, 물량 모두 다 챙겨갈 수 있고요. 저랑 같이 하시면은 자, 이런 5000% 대박 코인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으로 얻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010-2208-1375번으로 자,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재단 lockup 물량 일정이 진행 중인 자, 이 코인, 자, 5000%를 기록할 거로 자, 전망이 되는 이 코인을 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히포 프로토콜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바닥에서 상승해주고 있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여기를 보시면 뭐가 있죠? 장기동 평균선이 이렇게 깔려있다. 그리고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추격 매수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매수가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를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피보나치를 좀 활용을 해줄 건데, 자, 하단에 65원 이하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챙겨야 되는 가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쭉쭉 올려주면 자, 상단에 자, 75원까지 우리가 흐름을 자, 봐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닥 기준 자, 쭉쭉 올려와주면 상단 15%까지 우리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 매수가와 매도가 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다시 한 번 더 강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해드립니다. 자, 작전 코인으로 제가 말씀해드렸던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는 자, 무려 상장하자마자 단숨에 430%가 넘는 상승세를 만들어줬고, 자, 그리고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는 자, 상승을 시작하자마자 한 달 만에 1000%가 넘는 상승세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세력들의 작업이 있던 코인들이고, 자, 이런 코인들은 미친듯이 쉬지 않고 올라갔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폭포수처럼 내던져 버립니다. 자, 그런 만큼 정확한 일정 체크 그리고 재단의 매도 타점 목표가 너무나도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자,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이제 물량, 재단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을 위한 매수 매도 타점도 자, 당연히 잊지 말아야겠죠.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에게 자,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세상에 자, 공짜는 여러분들 없죠. 저는 딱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의 증표, 구독이랑 좋아요만 저는 충분합니다. 딱 정확하게 100명에게만 자, 이렇게 5000%가 올라갈 거로 기대가 되고 있는 lockup 해제 일정이 자, 진행 중인 자, 이 코인을 자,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010-2208-1375번으로 자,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재단 lockup 물량 일정이 진행 중인 자, 이 코인 자, 5000%를 기록할 거로 자, 전망이 되는 이 코인을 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